지구 종말의 빙하, 스웨이츠 빙하, 스웨이츠 빙하가 심각하게 녹아내리고 있습니다. 독일의 기후시계가 지구 표면의 온도가 일 점 오 도가 오르기까지는 딱 오 년 남았다고 합니다. 그럼 오 년이 넘어가면 우리나라는 인천과 부산이 물에 잠기기 시작합니다. 이런 심각성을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. 미국을 보십시오. 폭염, 폭우, 아, 지금 너무나 심각한데 전 세계인들은 알고는 있습니다. 하지만은 이 지구온난화의 심각성을 막아내기 위해서는 지구촌 팔십억 인구에 울림을 주어야 합니다. 이 팔십억 인구에 울림을 줄 수 있는 사람은 저 맨발의 사나이입니다. 오늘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
카운트다운 들어가겠습니다. 시작! 열, 아홉, 여덟, 일곱. 시간 보냈습니다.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정말 정말 가슴속에 눈물 없이는 이 순간을 만날 수가 없던 이 화려함 속에서 어둡고 외로운 험한 길에서 자신
대한민국 사랑합니다. 화이팅! 국제환경운동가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이 다시 한번 세계 기록에 도전합니다. 대한민국 사랑합니다. 화이팅! 빙하의 눈물, 지구의 소멸, 이 빙하, 빙하가 심각하게 녹아내리고 있다는 것을 전 세계인들에게 알리고 싶어서 목표를 일곱 시간으로 잡았습니다. 한번 도전할 때마다 오 분씩 늘려서 반드시 일곱 시간을 성공시키겠습니다.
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이 맨발로 얼음 위에 서 있기 세계 신기록을 세우며 인간의 한계를 넘어섰습니다.
일곱 시간을 성공할 때까지 도전하겠습니다.
기후변화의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 얼음 위에 맨발로 올라선 조승환. 한 시간이 지나고 또 두 시간, 세 시간이 흘러도 꿈쩍도 하지 않는데요. 조승환은 결국 네 시간 사십 분을 얼음 위에서 버텨내며 이 부분 세계 신기록을 작성했습니다. 조승환은 내년에는 맨발로 국토를 뛰는 퍼포먼스로 환경오염의 심각성을 일깨울 예정입니다.